어르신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섯 번째 두근두근 뇌 운동 어르신들을 찾아뵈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르신들과 그동안 이렇게 해서 증상이 나타나고 어, 이렇게 내가 아파하는데 어, 과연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해봤는데요. 자, 어르신들 내가 아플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숨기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된다고 했죠? 네. 자, 그럼 병원을 가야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은 오늘은 어떤 걸로 우리 어르신들하고 이 얘기를 한번 해보는지 한번 볼까요? 그럼 치매 예방은 예방이 되는 건가? 어? 아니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아프고 내가 이렇게 가끔가다 깜빡깜빡 하는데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는 건가? 그건 아니고요. 자, 치매 예방은 돼요. 어, 치매 예방은 되는데 어르신들의 어, 의지에 달려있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완벽하게 되지는 않지만 노력하면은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최선의 대책은 무엇일까요? 조기 발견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저번 주에 어, 발견을 했는데 어, 창피해. 어, 누가 옆에 친구들이 알면은 나 안 만나줄 것 같아. 꼭꼭 숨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돼요. 예전에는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현대사회는 약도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어, 그렇죠. 어르신들이 좋은 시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숨기면 안 돼요. 그래서 조기에 발견하고 일단 손상된 뇌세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재생이 안 돼요. 그렇죠. 손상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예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진행이 되고 나면 치료 효과가 어, 반감이 돼요. 그래서 조기 발견해서 치료를 해야 되고, 치료가 되기 전에, 어, 치료가 돼서 우리가 어르신들이 그게 완전히 되지는 않지만은 속도가 늦춰지지 않게끔, 속도가 빨리 가지 않게끔 그 우리 어르신들이 어, 조절을 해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증상 조기 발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초기에 병원을 찾지 않는 이유가 있대요. 왜 그럴까요? 헉, 맞아요. 내가 내 가족이 그럴 리가 없어. 어머, 우리 식구는 그런 사람이 없어. 누가 아니야. 치매일 리가 없어. 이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숨기는 거예요. 네, 제가 현장에서 보면은 그런 가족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봐요. 어머, 어르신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죠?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 병원을 가야지. 어르신들도 막상 다치면은 그게 잘 안 된다고 해요. 네, 저는 주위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들 보고 있어요. 그런 어르신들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증상이 보이면 조기 발견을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고 그리고 나름대로 대책을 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집안에는 그런 사람이 없어. 유전적으로 할머니 할아버지도 그런 사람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치매는 유전적 가족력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가족력이 있거나 예전에 할머니 할아버지나 또 어, 그렇죠. 가족이 누가 그런 분이 있었으면 예방을 더 열심히 하시고 그렇죠. 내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건망증은 병이 아니야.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그게 치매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도 병원에 가셔서 아이고 내가 요즘 깜빡 깜빡깜빡 하는데 의사 선생님 건망증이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건망증이어도 의사 선생님 내가 요즘 깜빡깜빡 하는데 어떻게 하면 치료를 할 수 있나요? 하고 의사 선생님한테 여쭤보시고 대책을 마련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치매는 다 똑같고 그렇죠. 치료되지 않는다? 아니에요. 치료, 치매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치료되는 것도 있고 인지 기능이 약해지는 치매도 있지만은 우리가 어, 나이가 들면은 노인성 질환이 많이 생겨요. 저도 벌써 나이가 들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고장이 나요. 그러다 보면은 노인성 질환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째 신체적인 부분이나 어떤 뇌손상 부분보다 혈관 손상 이런 걸로 인해서 치매 진단을 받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머리가 뇌세포가 약해져서 치매가 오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꼭 이런 진단을 받기 위해서는 어디를 가야 된다고요? 네, 혼자 진단해서 약국 가서 약 사서 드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요? 네, 병원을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건망증은 병이 아니다. 모든 건망증이 치매는 분명히 아니에요. 그런데 건망증은 일시적, 부분적으로 잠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억이 하루가 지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그것은 분명 위험한 거예요. 건망증은 어, 일 분, 이 분 동안 잠깐, 아, 내가 그거 어디다 뒀지? 아, 맞아. 거기다 뒀지. 아, 아, 오늘 맞네? 거기, 아, 생각이 안 나지? 아, 맞아. 오늘 거기서 모임이 있었지? 하고 바로바로 생각이 나셔야 돼요. 그건 건망증이에요. 그런데 그게 막 하루 이틀 지나도 생각이 안 나. 그거 건망증이 아니에요. 그것은 병원에 가보셔야 돼요. 치매는 또 어떤 거예요? 지색, 지속적이에요. 지속적이고 어, 포괄적으로 기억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단기 기억이에요. 단기 기억은 뭐예요? 어, 내가 그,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건망증은 잠깐 잠깐 일 분, 이 분 동안 잠깐 기억이 안 났다 생각이 나는 거지만 치매는 하루 이틀이 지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그렇죠. 그리고 단기 기억이 심한 거예요. 근데 치매는 장기 기억은 아주 옛날 것은 생각이 나요. 그런데 내가 하루 전에 뭐 했던가 한 시간 전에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 그런 것이 건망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 치매 초기에는 건망증과 비슷한 상태를 유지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혼돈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치매는 다 같고 치료는 되지 않는다? 네, 그렇진 않아요. 치매는 다양한 원인 질환에 의해서 유발이 되기도 하고요. 원인에 따라 치료 반응이나 또 뭐, 뭐예요? 어, 예후가 다양해요. 그래서 약 십 퍼센트는 완치가 가능하다고 해요. 텔레비에서 가끔 보면은 어떤 어르신이 치매가 오, 어, 초기에 왔어요. 왔는데 어, 대처를 잘 하셔가지고 자녀분들도 옆에서 많이 케어를 해주셔가지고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머물러 있는 그런 상태가 있는 분들도 가끔가다 텔레비에 보면 나오시거든요. 그런 어르신들이 그렇죠. 완치 가능한 십 퍼센트에 수, 어, 가능한, 드-, 들어가는 거겠죠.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는 진행 억제 가능이에요. 어, 전혀 안 되는 건 아니고, 어, 이제 진행이 억제가 되는 거예요. 머물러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는 어떻게 돼요? 호전이 막 가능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나빠지는 거죠. 그것은 방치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가 훨씬 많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우리, 우리 어르신들이 보면은 이렇게 방치하는 어르신들이 훨씬 많다고 해요. 그래서, 어, 국가 예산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죠. 그렇죠? 어, 우리 어르신들이 미리미리 예방해서 행복한 노후 생활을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한번 볼게요. 그래서 치매는 불치병이 아니다. 당뇨, 고혈압, 만성질환처럼 조절할 수 있다. 어? 진행되기 전 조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다. 그렇죠. 우리 어르신들 예방할 수 있는 치매 원인이 있고요. 예방하지 못하는 치매 원인이 있어요. 그러면 치매 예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맞아요. 고혈압, 당뇨 이런 것은 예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방할 수 없는 치매는요. 가족력, 다운증후군, 그렇죠. 뇌졸중, 과거의 퇴행성 뇌질환 같은 것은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어떤 병이 있거나 어떤 내가, 어, 질환이 생기면은 어르신들이 병원을 찾으셔서 많은 이렇게, 어, 예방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꼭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 치매 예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다 외우지는 못했어요. 같이 한번 보면서 한번 볼게요. 그렇죠. 고혈압을 치료해야 하고요. 어, 고혈압을 치료해야 돼요. 어, 고혈압이 높으면 안 되죠. 당뇨병도 조절을 해야 돼요. 어르신들. 물론 먹고 싶은 거 많으시, 드시고 싶은 거 많고, 그렇죠. 하지만은 어르신들 너무 단 것도 많이 드시면 안 되고요. 안 드셔도 안 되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도 점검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만을 조절하셔야 돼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 아랫배, 네, 아랫배 많이 나오는 거 이거 아주 위험한 거예요. 아랫배가 많이 나올수록 우리 몸에 염증이 쌓이는 거래요. 그래서 아랫배 많이 나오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심장병을 초기, 어, 초기에 발견을 하고 치료를 하셔야 되고요. 우울증도 치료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적절한 운동을 꾸준히 날마다 삼십 분씩, 뭐 한 시간씩 이렇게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절대로 담배를 피우시면 안 돼요. 또 술도 잘 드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과음 절대 금물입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어, 아침 점심 안 드시고 저녁에 폭식하는 것도 절대 안 돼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적, 적당한 일이나 취미 활동을 하면서 어르신 스스로가 내 하루를 잘 케어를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 하루를 케어를 잘하고 이런 조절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 어르신들을 노래를 하면서 건강박수를 해주는 게 좋겠죠. 저하고 그러면은 건강박수를 한번 해볼까요? 물론 스트레칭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하수구 두들겨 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 몸에 나쁜 찌꺼기가 소변으로 내려온다고 해요. 두들겨 주시고요. 방광! 네. 노래 나오시면은 텔레비전 노래 나오시면 무조건 손을 움직이셔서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어깨도 두들겨 주세요. 자, 짐은 눈, 코, 입, 비염에 좋다 그랬죠? 네, 환절기 되면은 우리 어르신들 비염으로 많이 고생하시죠? 네, 이거 자주 해주시면 좋아요. 회복력에도 좋고요. 자, 허리 척추 시원하게 두들겨 주실까요? 안 돼. 못 잊을 사람아. 자, 다시 한번 하수구 두들겨 주세요. 반대. 방광 한번 두들겨 주실게요. 노래하던 새동무. 자, 우리 장에 좋다 그랬죠? 식사하고 나셔서 하시면 소화 잘 됩니다. 두들겨 주세요. 높이 높이. 그렇죠. 우리 어르신들 잘하고 계세요. 자, 반대로 한 번 더. 자, 오장육부도 한번 두들겨 주실게요. 비염도 그렇죠. 환절기에 우리 어르신들 고생하시는 비염 이거 많이 해주시면 네, 좋아요. 자, 털어주세요. 옆으로, 위로 수시로 털어주시면 좋아요.
혈액순환에 좋다고 합니다. 앞에도 털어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